고생이 많군. 마즙이네. 다이어트에 아주 좋은 음식이지.
뭐예요? 그럼 제가 뚱뚱하단 말이에요?
또, 또. 자넨 말이야. 다 좋은데 뭐든지 삐딱하게 본단 말이야.
제가 원래 그랬겠어요. 다 세상이 이렇게 만든 거지.
내가 딱 두 가지가 염려가 되네. 또봇 파일럿들이 말이네. 혹시 게임 속에서 나왔던 로봇들이 다시 현실에 나오는 것을 의심하지 않을까?
그리고요?
그리고 돈과 리모가 아이들에게 게임을 하지 못하게 하면 어떻게 되는 거지?
돈과 리모가 게임을 못하게 한다. 그럼 아주 아주 재밌는 일이 생기겠죠.
그게 뭔가?
뭐 그건 보시면 알고요. 아이들이 의심을 한다. 그런 일은 절대 일어날 수 없는데. 자, 보세요. 다시 천천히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 복측 피개 영역에.
하나, 다시 한번 잘 생각해보기 바란다.
그래, 엑스. 무슨 말인지 충분히 알겠어. 나도 항상 생각하고 있을게. 고마워.
내 말을 이해해줘서 나도 고마워.
근데 엑스, 너 혹시 파워 엉덩이 치기가 창피해서 그런 건 아니지?
아니, 그런 것은 아니.
그래, 알았어. 그럼 나 들어간다.
엑스! 하나가 뭐래 뭐래?
앞으로 악당 로봇들의 행동을 면밀하게 살펴보기로 했어.
야, 엑스 대단하다. 할 말도 다 하고. 근데 별로 즐거운 목소리는 아니다.
나도 모르겠어. 왠지 뭔가 불안함.
여기는 무슨 방이지? 어? 희죽 아저씨!
오셨습니까, 도련님?
여기가 새로운 연구실이에요?
보시는 바와 같이 그렇습니다.
이야, 책도 많고 차 마시는 데도 있네. 어? 에이, 안젤라, 음식 남기면 지옥 가.
귀찮아.
그렇지! 오른쪽! 왼쪽! 좋아! 파이너 줄넘기! 와, 만세! 루카봇, 스피카봇, 스멜라봇을 이겼다!
어?
<laughs> 루카봇, 스피카봇, 스멜라봇은 세모가 먼저 깼네. 그럼 선물을 줘야지.
희죽 아저씨, 준비 완료됐습니다. 지금 출발할까요?
이번엔 안 해도 되는데.
뭐? 진짜? 아니 왜? 애들립도 준비해둔 게 있는데?
그게 무슨 말인가, 안젤라? 아이들을 미행하지 않아도 된단 말인가?
네. 이번엔 알아서 찾아올 거예요.
오, 세모 대박! 루카봇, 스피카봇, 스멜라봇도 깨고.
뭐 그 정도 가지고. 근데 둘이야, 소닉 딱밤이 진짜 썬더볼트보다 세?
응, 내 생각엔. 야, 근데 루카봇, 스피카봇, 스멜라봇은 어떻게 깬 거야? 난 얘가 잘 안 돼.
얘가 좀 어렵긴 하지.
아, 나도 빨리 깨야 되는데. 이제 네가 내용이 형한테 게임기 좀 빌려줘.
내걸?
안녕, 둘이.
내영이 형! 오늘은 세모가 빌려줄 거야.
세모 안녕. 네 숙제는 내가 해줘야 한다고 생각했어.
자, 그럼 점심을 먹고 줄다리기 어때?
신발 던지기도.
좋아. 신발 던지기는 우리 둘이가 제일 잘할 거야. 축구를 잘하니까.
에헤, 아니지. 우리 세모가 훨씬 더 낫지.
세모 왼발로 하면 반칙인 거 알지?
참나. 오른발로 해도 문제 없다니까.
좋아. 누가 이기나 보자고. 우리 아이스크림 내기야?
오케이. 콜? 근데 나들이 간다니까 내가 더 설레는데?
<laughs> 근데 우리 너무 나들이 준비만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아, 맞다. 3단 합체. 우리 어디까지 했지?
잠깐만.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아이고, 또봇, 고마워.